네, 바뵈프 시절부터 맑스까지 이 비밀 혁명 조직으로 영향을 많이 미친 카르보나리 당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프랑스 대혁명 시기죠. 1789년부터 마르크스가 공산당 선언을 발표한 1848년 2월 혁명까지 이 바뵈프, 부어나로티, 블랑키, 바쿠닌 등은 이제 프리메이슨이나 카르보나리 당과 교류하면서 이들의 그 비밀 조직 운영 방식과 소수 엘리트주의, 무장 봉기에 영향을 받았습니다. 카르보나리 당은 이제 이 카르보나리는 이제 숯불꾼이죠. 숯불을 만들거나 파는 사람 이런 뜻인데요. 프랑스에서 16세기에 발생해서 프랑스 대혁명 당시에 프리메이슨의 한 분파였다는 주장이 있습니다. 정확한 기원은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카르보나리당은 1800년경에 나폴레옹이 이제 이탈리아를 점령해서 식민지로 만들었는데 여기에 저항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나폴레옹의 추종자인 아, 요아킴 뮈라가 통치하는 이탈리아 나폴리 왕국에서 처음 이 카르보나리 당이 두각을 드러냈습니다. 카르보나리 당은 이제 애국적이면서 자유적인 비밀 혁명 조직의 성격을 띠고 유럽 전역으로 퍼져서 1831년까지 프랑스, 포르투갈, 스페인, 브라질, 우루과이, 오스만 제국, 러시아 등 거의 전 세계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 조직은 처음부터 무장봉기를 주장했고 이탈리아 전역에 흩어져 있는 그 작은 비밀 결사 조직들의 연합체였습니다. 비밀과 조직 보위를 위해서 소규모 점세표라는 거죠. 카르보나리당은 중앙집권적인 조직이 아니라 소규모 조직이었고 그 소규모 조직의 상층부만 연결되어 있는 이런 점선 구조였습니다. 회원들은 주로 시골에서 숯불 굽는 사람들로 위장했고 그들이 모이는 장소는 이제 바락이라 이렇게 불렸고 스스로 자기들끼리는 좋은 사촌들이다 이런 식으로 은어를 사였다는 거죠. 그리고 회원이 아닌 사람에 대해서는 파간이다 이렇게 불렀다고 합니다. 신입 회원들은 숯을 판매하거나 혹은 제약업자, 무두장이라고 하는데요. 아, 짐승의 가죽을 벗겨서 이러한 가죽 제품을 만드는 사람들이죠. 이런 걸로 위장한 입당 의식을 거쳐야 했고 6개월 동안 예비당원, 견습생이죠. 지낸 후 정식당원, 마스터가 될 수 있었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들은 프리메이슨 회원과 많이 겹쳤는데 프리메이슨 회원의 경우는 처음부터 이러한 카르보나리당의 정식 당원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교황이죠. 교회는 이러한 카르보나리당과 프리메이슨에 대해서 적대적이었는데 1821년 교황 비오 7세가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라는 칙서에서 이 두 단체를 비밀 결사이며 반카톨릭적이라고 비난하고 그 구성원들을 파문했습니다. 이 프리메이슨리에 대해서는 십자군 전쟁 때 기사단이 발전시킨 것이라는 주장도 있지만 보통은 이제 중세 말기에 그 석공이죠. 석공. 돌을 조각하는 사람들이죠. 이런 직업 길드, 직업자들의 비밀 조직에서 시작된 것을 볼 수 있다. 그러니까 중세 시대에 자신들의 직업적 권리를 향상시키기 위한 동종 직업의 비밀 조직들 중 일부가 반봉건 자유주의적 색채를 띠면서 비밀 정치 조직으로 변질됐다는 겁니다. 1717년에 기록이 언급되어 있고 1723년에 제임스 앤더슨이 시민의 권리나 노동윤리 등을 포함한 프리메이슨 규약을 발표했고 그 후 영국을 중심으로 여러 나라에 퍼졌다고 합니다. 계몽주의적 성향으로 당연히 카톨릭의 탄압을 받았고 지역별로 분산된 소단이죠. 소그룹 중심으로 소수 엘리트 중심의 회원 구조였다. 신비주의 노선도 있었지만 프랑스의 경우 현실주의 노선은 프랑스 대혁명에 참여하면서 그 이후에도 1830년이라든 1848년 정치적 혁명기에 적극 참여했다는 겁니다. 러시아 혁명과 멕시코 혁명에도 참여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이들은 중세 말부터 근세까지 각종 혁명에 연루돼 탄압을 받았기 때문에 이러한 프리메이슨은 규율이 엄격한 비밀 혁명 조직으로 인식되었고 그렇기 때문에 유럽의 많은 혁명가들이 이 조직에 가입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프리메이슨이 먼저 생겨났고 카르보나리가 거기에서 그 프랑스 대혁명 시기 즈음해서 나타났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탈리아의 경우에 카르보나리가 로마 교황청의 지배 때문에 오랫동안 분열되어 있고 상대적으로 빈곤한 이탈리아 남부 지역에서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이탈리아 북부에서는 아델피아라든가 필라델피아 같은 여러 단체들이 연합 조직을 형성했습니다.
카르보나리는 이제 교황의 지배에 저항을 했고, 마찬가지로 이 당시에 이탈리아를 점령하고 있는 프랑스의 지배에도 저항을 했습니다. 이탈리아의 조직의 경우는 자유주의적인 계몽사상과 볼테르 노선에 따라서 카톨릭을 전복하려는 계획을 담은 알타 벤디타라는 것을 출판 배포해서 카톨릭과 교황의 권위에 정면으로 도전했습니다. 따라서 교황청은 이제 교황 헌장인 에클레시아 미아 예수 그리스도교회와 회칙이죠. Quae Pluribus를 통해서 카르보나리 당을 적대시하고 회원들을 파문했습니다. 이러한 카르보나리 당은 이탈리아의 통일, 그리고 이탈리아의 프랑스로부터 해방, 입헌 군주제, 공화주의, 자유주의, 평민 보호의 혁명적인 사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카르보나리 당은 이탈리아 통일운동, 리소르지멘토라고 한답니다. 를 주도하면서 무장봉기를 통해서 입헌 군주제를 실현하고 여러 개로 쪼개진 왕국들을 하나의 이탈리아로 통일하려고 했습니다. 카르보나리는 1814년 나폴레옹이 지배하는 부르봉 왕가의 페르디난도 1세가 통치하는 시칠리아 왕국에서 입헌 군주제로 전환하는 헌법을 제정하기 위해서 무장혁명을 시도했습니다. 하지만 왕국과 로마의 교회가 합사해서 이러한 카르보나라 비밀 결사의 결성, 가입, 회합, 장소 제공을 금지시키면서 탄압을 했고, 카르보나리는 1815년이죠. 나폴레옹이 몰락하고 오스트리아 비인체제가 수립된 이후에는 나폴레옹이 아니라 오스트리아 비인체제에 저항하는 민족주의 조직으로 발전을 했습니다. 오스트리아 비인체제는 과거에 스페인과 포르투갈 이러한 식민지들을 복원을 시켰죠. 이탈리아 역시 마찬가지로 분열된 왕국을 복원을 시켰기 때문에 이탈리아의 통일을 바라는 세력들이 바로 오스트리아 비인체제에 저항을 한 것입니다. 이들은 1820년, 1821년, 1831년 이탈리아 혁명을 주도했습니다. 먼저 1820년 시칠리아 왕국에서 빈체제에 저항하는 민족주의 세력과 결합해서 페르디난트 1세와 대항해서 다시 폭동을 일으켰고 자유주의적인 입헌 군주제 헌법을 요구했습니다. 수세에 몰린 페르디난트 국왕은 새 헌법을 승인하고 의회를 구성하기로 했습니다. 이러한 자유주의 운동은 그 다음에 이탈리아의 다른 왕국인 사르데냐 왕국으로 확산됐지만 이 빈체제의 신성 동맹이죠. 영국, 러시아를 중심으로 해서, 그죠? 오스트리아 이러한 빈체제의 연합군들이 군대를 보내서 반란군을 진압했고 반란의 주모자들이죠. 모렐리, 실바티 사형을 선고받고 페페 추방당하고 그밖에 페데리코 콘팔로니에르, 실비오 펠리코, 피에로 마첼리 등은 투옥됐다고 합니다. 1821년 교황 비오 7세는 칙서를 통해서 카르보나리와 프리메이슨을 반카톨릭적인 비밀 결사로 규정하고 파문을 했다고 아까 얘기했죠. 그 카르보나리 당원들은 프랑스로 망명이죠. 망명을 해서 1830년 7월 혁명에도 가담했습니다. 프랑스 7월 혁명으로 입헌 군주제가 실시되자 여기에 자극받은 이탈리아의 카르보나라 당이 1831년에 이탈리아 중부와 북부의 교황령이죠. 교황이 지배하고 있는 지역이죠. 모데나 지역에서 무기를 들었고 그 지역의 지배자인 공작인 프란체스코 4세는 혁명 세력들이 자신들에게 이탈리아 국왕의 칭호를 수여하겠다는 말에 혁명에 긍정적인 척했지만 실제로는 혁명을 진압하게 됩니다. 결국 혁명의 주동자인 메노티는 봉기 전날 체포됐고 오스트리아의 메테르니히 재상이죠. 빈 체제의 압력에 따라서 메노티를 비롯한 주동자들은 사형을 선고받습니다. 모데나에서 봉기는 실패했지만 1831년 2월 교황령의 여러 이탈리아 도시에서 이러한 카르보나리의 삼색기가 게양되면서 혁명을 지원했습니다. 그 혁명을 지원하는 의용군들이 로마로 진군했지만 역시 교황이죠. 그레고리오 16세 요청으로 개입한 오스트리아군에 의해서 격파됐고 1831년 이탈리아에서 카르보나르의 당의 봉기가 실패한 후에 이탈리아의 각 왕국과 영주들은 카르보나리 당의 당원들을 탄압했습니다. 이 1831년의 봉기가 이 비밀 조직의 마지막 주요 활동이었습니다. 이후에 이 조직은 점차 영향력을 잃고 이탈리아에서 생겨난 새로운 정치 조직들에 흡수됐습니다. 카르보나리 당의 잔류 세력들은 프랑스로 망명해서 샤르보네르라는 이름으로 활동했고 특히 파리에 많은 회원을 두고 있었습니다. 프랑스에서 샤르보네르의 주요 목표는 입헌 군주제 혹은 공화국 헌법 제정이었습니다. 파리에서 시작된 이 운동은 전국으로 확산되었고 샤르보네르 회원들은 1830년이죠. 6월 혁명에 참여했습니다. 이들은 군대 내에서 여러 차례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하지만 공모자들이 처형되고 지도자들의 갈등이 발발하면서 샤르보네르 세력은 약화됐습니다. 특히 프랑스에서 6월 혁명의 성공으로 입헌 군주제가 실시됐죠. 일부 목적이 달성됐습니다. 그리고 부르봉 왕가가 몰락한 이후에 이러한 샤르보네르의 세력은 약화됐습니다.
이후 이제 프랑스 공화파 내에서 샤르보네르 민주주의라는 조직이 결성되었지만 1841년 이후에 프랑스에서 더 이상 이러한 샤르보네르 단체는 주목받는 행동이죠. 그런 것들을 하지 못했습니다. 카르보나리가 소멸된 이후에 기존 회원들은 이탈리아의 혁명가죠. 이탈리아의 해방운동을 한 마찌니의 조바네 이탈리아, 청년 이탈리아에 합류합니다. 조바네 이탈리아는 이탈리아의 해방과 통일이죠. 를 하는 카르보나리의 전통과 열정을 이어가서 빈체제를 전복하는 1848년 2월 혁명에 참여하고 결국은 이탈리아 통일의 기반을 만들어냅니다. 1848년 공산당 선언을 창당 선언문으로 발표한 마르크스의 세력 공산주의자 동맹은 원래 의인 동맹의 후신이었고, 이 의인 동맹은 1830년대 프랑스 파리에서 추방자 동맹의 후신이었습니다. 이런 의인 동맹과 추방자 동맹은 부오나로티와 블랑키의 지도를 받는 계절협회와 가족협회의 파리 지부였습니다. 이들 파리의 비밀혁명 조직들은 이탈리아로부터 넘어온 카르보나리당의 과거 회원들과 샤르보네르 회원들을 흡수했습니다. 특히 이들은 청년 이탈리아죠. 마찌니의 조직들과 교류하면서 이들의 어떤 체계적인 조직 운영 방식, 비밀 결사 조직이죠. 이러한 조직 모델을 많이 빌려왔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카르보나리 당은 바뵈프부터 마르크스에 이르기까지 공산당 선언에 나온 공산주의자 동맹 활동에 많은 영향을 미쳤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